뭐야 이거.
무한동력이 그 배틀 패스인데 그냥 주면은 큰일 나지.
내 옆에 바로 차가 있네?
감염.
수고.
끝까지 생존해.
오도방구, 오도방구, 오도방구.
아, 버려.
나 너 안 태워줘. <laughs> 나는 우리 동료만 태우지 남은 태우지 않아.
버려.
<laughs> 나무 때문에.
그치?
아, 이 새끼들.
<laughs> 이 새끼들. 나만 태워.
벌써 두 개 죽여버린 거냐, 이미.
어이, 어이.
일부러 살살살살 거리 유지하면서 애들 못하게 하고 있네. <laughs>
개꿀. <laughs> 아, 아저씨, 아이 씨발놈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이 씨발놈아.
아, 나이스.
<laughs> 개새끼. 아, 씨. 저리가.
아, 너무 슬퍼요.
우리의 동료가 한 명 죽었다.
아, 선 넘네.
아, 나이스.
<laughs>
저기, 그거, 차부장이 알려준 방법이 있어, 올라가는 거.
근데 오토바이 타야 되잖아.
그냥 차도 될걸?
그런가?
그냥 탈 거 아무거나 잘 타야 돼.
또 핵만 없으면은 뭐 가능하지.
없으면은 뭐
내가 운전하지. 가자.
운전.
뭐야.
옆에서 엄호하지.
어디로 갔지? 아이씨, 가드레. 빨리 가야 돼. 저 반대편 애들이 쏘 있어가지고, 보고 있어가지고.
어? 사람 있네?
가스 접근 중.
기다려봐, 커버 쳐줄게.
끌어지. 내 자가회생 있어. 존나 커, 빨리.
마지막 기회다. 임무를 완수해.
아니, 한 명 더 있다고, 한 명 더 있다고.
아니야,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한 명 더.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서 쐈어, 내 뒤에.
어, 그래?
어.
한 명 더 있었네.
야, 그냥 주변에다 좀 쏴.
어, 나 보고 있어.
못 오게만 하면 돼, 못 오게만 하면 돼.
여러 상으로 보고 있어. 갑바 컷? 갑바 컷?
상태를 잘못 골랐군.
갑바 끝이야. 나이스.
GG.
아, 근데 난 이미 저거 할 필요가 없어. 아, 조커 개꿀딱지. 2명 다운에 킬 한 번. 성적 좋아요.
들었다. 그 총 들었다.
아, 김보?
아킴보는 방금 싸울 때 썼고 지금은 진짜 총을 들었지. 올라가서 보여줄게.
이번 자기장 보고 갈 때 정해야겠구만.
뭘 얘기하는 거지?
아, 이 새끼.
이동한다.
어떡할래? 저 위로 한번 가볼까?
간다고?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오우씨. 너무 힘이 좋아, 얘.
난 준비됐어.
떨어지면 안 된다.
나한테 걸리면은 어떻게 되는 줄 알아? 하. 숨결을 만들어주시.
<laughs> 씨,
우, 중2병의 그.
미치겠다, 씨발. 그런 대사 너무 좋아.
여기 맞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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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여인주
굴라그에 온 걸 환영한다.
<laughs>
살아남으면 자유를 얻을 수 있다. 이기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
미치겠다. 아, 저 먹지도 못해.
하지만 지면 끝이야.
맞았다.
본때를 보여줘라.
어, 왼쪽 통과, 왼쪽 통과. 왼쪽 끝.
너 시작해,
다시 전장으로 보내주고 수고했다.
<laughs> 아, 진짜 안 돼, 어떡하냐고.
뭐야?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저거 못 먹는다고.
추워. 안 될 거 뭐 있노? 뭐야? 뭐 저기
아주 빠르게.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출현. 주의하라.
너 안 보여. 걔가 안 보여.
여기 있으면 안 돼. 안전지역으로 간다.
너 기준 오른쪽. 어, 거기.
아군이 작전 지역에 합류한다.
갈게.
우왕, 우리 시체 어디 있음?
못 먹을걸? 야외에 있어갖고.
그냥 우리 존버하다가 무장투하 기다리자.
먹었다, 먹었다.
거기 있어?
먹었어.
아군이 작전 지역에 합류한다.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여기.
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쪽으로 이동.
어디, 어디, 핑 찍어, 핑 찍어.
아니, 야! <laughs> 좀 더 빨리 얘기해주지.
표시해.
아이씨.
진입한다.
야, 나 M4랑 그러 먹었거든? 야, 빠르게 가가지고
어, 나는 틀렸고, 너는 먹을 수 있어.
무기 아무거나 두 개 찍어와. 저기야, 저기 위에.
어디 있는데? 어디, 야, 이
핑.
어, 늦음, 늦음, 늦음.
미친.
빨리 와.
오케이, 간다.
아, 이렇게 한 번씩 터져줘야지. 여기 가자.
표시해.
<laughs> 존나 빵 터지네, 진짜.
진입한다.
용의 숨결을 든 자.
<laughs> 저 미친. 용의 숨결 어디 갔어?
아,
아, 영웅의 숨결이 너무 세서 우리한테 터졌잖아.
힘에는 대가가 따르는 법.
<laughs> 젠장.
우리의,
이런 공중 지원 바란다.
아이,
현장 무인 정찰기 상위 10명 안에 들었다.
아.
어디부터 잘못됐을까?
10위 안에 들었다.
<laughs>
신민석 나와.
아, 나 살리고 죽었으면 우승 가능이었는데, 아.
우리, 우리 어디서부터 잘못됐을까?
신민석 나와.
아, 이 설계를 못 알아보네, 너희들. 아.
<laughs> 진짜.
유튜브 각 해야지, 유튜브 각. 아, 이런 거 유튜브 많이 나오는데.
아, <laughs> 난 모른다. 나는 모르겠.
아, 게임 알못들.
나는 아무런 죄가 없소.
와, 어떻게 말레 두 명이 이 설계를 모르네.
<laughs> 저급한 설계는 못 알아본다 이 말입니다.
저급하다뇨. 워존 우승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인데.
<laughs> 진짜 미치겠다.
그건 어쩔 수 없지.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이거 교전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두 개 떨어져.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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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간다.
두 팀, 두 팀, 두 팀. 주변 두 팀.
저 있네.
45m. 요 상자 쪽 주변. 27m? 머리 위인 것 같은데, 이거? 3명?
건물 안에 있네.
있어.
내가 몇 개. 위층에 있는 것 같아, 위층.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바로 머리 위. 치킨다 7m. 바로 머리 위. 천천히 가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거 확인.
오케이, 간다.
하나 다운?
상공의 적
어디 있어?
나 갑바 좀.
뒤에. 하나 다운?
와,
나이스.
여기 있으면 안 돼.
방패 킹.
안전지역으로 간다.
어그로.
야,
인정한.
아, 나와, 나와. 빨리 붙었다.
짱갑바네, 이거.
아,
아, 뭐야. 왜 다 버그 있어, 저거. 트럭 뒤에 타면 떨어져요, 꼭.
아래를 어디서 잡아야 돼, 지금?
저 멀리서
어, 저,
이동한다.
나, 없는 게 많다. 아, 몰라, 그냥 들어가.
밀어줄게, 밀어줄게.
<laughs> 아, 힘 500배 상승.
혼란점. 아빠 없어.
저 아래
혼란점
이동한다.
갑바 없지?
10명 남았다.
해물 먹지?
다들
미치겠네.
야, 너네 괴롭히던 애 컷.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미쳤냐고, 저거. <laughs> 저 뭔 메타냐, 저거는. 근데 우리 가야 되는데, 구경하라.
뭐 있어?
합니다.
이쪽으로 간다.
앞에 사람 두 명.
적 차량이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저는, <laughs> 씨발, 트럭 대전하고 있냐, 이 미친놈들아. 오, 로드롤러. 야, 이 미친놈아! 나는 슬래지고 가. 어?
그냥 서로 차 타가지고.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뭐야, 이거?
오, 응? 거기 앞에 있는 거 아니야? 거기 저기 있는데요?
여기 방금 차 생겼다.
가, 그러면.
여기 방금 차 내렸다, 애들. 저기 한 파티. 여기 차 있다.
그, 로드 롤러다.
<laughs> 여기 한 팀 더 있어. 한 팀 더 있어, 저기.
여기 적. <laughs> 근데 홍쿠 <laughs> 최강의, 야, 나왔다. 어? 어? 어라?
<laughs> 아, 나 이거 왜 화면에 안 들어가냐? 화면 들어가는 거 보고 싶은데.
<laughs> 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 이거. <laughs> 누가 누구 팀인지 모르겠다.
카트라이더 하고 있네.
이것이 유정?
<laughs> 무슨 소리야. 야, 너 거기로 가면 못 돌아와.
나는 그런 거다.
난 들어가네.
나는 코미디가 있고
1, 2, 3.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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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이씨,
아,
끝내버려.
바이.
아.